참 예수님, 네, 지난 한 주일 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시작 기도로 성경 말씀 묵상 전 기도를 다 함께 바치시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말씀은 바로 내 곁에 있고 내 입에 있고 내 마음에 있다. 주님, 성령의 빛으로 저희 눈을 여시어 주님의 길을 보게 하시고 저희 귀를 여시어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하소서. 아멘. 시작 기도로 어, 성가 오백삼십 번 마리아의 노래를 찬미하시면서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장미꽃 잎사랑 마음에 새겨 우리 위해 내리신 마리아, 풍랑 타고 들려오는 소리 영원한 생명 주는 구원의 음성.
이 몸은 주님 종이오니 그대로 이루어지소서. 주님의 뜻에 마음 숙여니 대하고 답하신 당신의 삶을
마리아여 들으소서. 찬미하는 촛불의 기도 이 생명 다하여 당신처럼 영원히 주님 위해 살게 하소서.
이 몸은 주님 종이오니 그대로 이루어지소서. 주님의 뜻에 마음 숙여니 네 하고 답하신 당신의 삶을 마리아여 들으소서. 찬미하는 촛불의 기도 이 생명 다하여 당신처럼 영원히 주님 위에 살게 하소서. 영원히 주님 위에 살게 하소서.
오늘은 하느님의 자비를 주제로 기도회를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 묵상할 성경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마리아의 노래입니다. 마리아께서는 하느님 아버지를 자비하신 분으로 노래하십니다. 하느님께서는 마리아를 비참함에서 구하셨으며 하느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에게 하느님의 이름은 거룩하고 자비로운 분으로 기억될 것이라고 하십니다. 하느님께서는 교만한 자들을 흩어지게 하시고 통치자들을 끌어내리시고 비천한 이들을 들어 올려주셨으며 굶주린 이들을 배부르게 하시고 부유한 자들을 빈손으로 내치셨습니다. 그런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자비를 영원히 베푸신다고 찬송하십니다. 그럼 마리아의 노래 루카복음 일 장 사십육 절부터 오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묵상하시겠습니다. 내 영혼이 주님을 찬송하고 내 마음이 나의 구원자 하느님 안에서 기뻐 뛰니 그분께서 당신 종의 비천함을 굽어보셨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 과연 모든 세대가 나를 행복하다 하리니 전능하신 분께서 나에게 큰 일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이름은 거룩하고 그분의 자비는 대대로 당신을 경외하는 이들에게 미칩니다. 그분께서는 당신 팔로 권능을 떨치시어 마음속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습니다. 통치자들을 왕좌에서 끌어내리시고 비천한 이들을 들어 높이셨으며 굶주린 이들을 좋은 것으로 배불리시고 부유한 자들을 빈손으로 내치셨습니다. 당신의 자비를 기억하시어 당신 종 이스라엘을 거두어 주셨으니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자비가 아브라함과 그 후손에게 영원히 미칠 것입니다. 다 함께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성가 오백이십구 번을 찬미하시겠습니다. 내 영혼이 주님을 찬양하오며 내 구세주 하느님을 허락하는 기쁨.
내 영혼이 주님을 찬양하오며 나의 마음 언제나 설레옵나이다.
내 영혼이 주님 앞에 찬미 찬양 드리며 이제는 만백성이 나를 복되다 하리라.
내 영혼이 주님 앞에 찬미 찬양 드리며 이제는 만백성이 나를 복되다 하리라.
주께서 나의 신세를 돌보셨음이 이로다.
아브라함과 그 후손을 돌보셨음이 리로다. 두 번째 묵상할 말씀은 바오로 사도의 에페소서 말씀입니다. 바오로 사도는 우리가 육의 욕망에 끌려 살면서 육과 감각이 원하는 것을 따랐기 때문에 하느님의 진노를 살 수밖에 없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자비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으로 잘못을 저질러 죽었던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하느님의 은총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을 받았으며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예수님과 함께 일으키시고 예수님과 함께 하늘에 앉히셨습니다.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풍성한 은총을 예수님을 통하여 보여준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을 통하여 하느님의 은총으로 구원을 받았으며 이것이 바로 하느님의 선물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선행을 하도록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창조된 하느님의 작품입니다. 그럼 에페소서 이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을 묵상하시겠습니다.
여러분도 전에는 잘못과 죄를 저질러 죽었던 사람입니다. 그 안에서 여러분은 한때 이 세상의 풍조에 따라 공중을 다스리는 지배자, 곧 지금도 순종하지 않는 자들 안에서 작용하는 영을 따라 살았습니다. 우리도 다 한때 그들 가운데에서 우리 육의 욕망에 이끌려 살면서 육과 감각이 원하는 것을 따랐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도 본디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하느님의 진노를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자비가 풍성하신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으로 잘못을 저질러 죽었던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습니다. 여러분은 이렇게 은총으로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하느님께서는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우리를 그분과 함께 일으키시고 그분과 함께 하늘에 앉히셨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이렇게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우리에게 베푸신 호의로 당신 은총이 얼마나 엄청나게 풍성한지를 앞으로 올 모든 세대에 보여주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은 믿음을 통하여 은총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는 여러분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선물입니다. 인간의 행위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니 아무도 자기 자랑을 할 수 없습니다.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성가 삼백삼십오 번 사랑의 주 예수님이를 찬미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 예수님이 내 오른손 붙잡고 나를 바라보시며 사랑한다 하시네. 사랑의 예수님, 사랑의 예수님, 사랑의 예수님, 날 사랑하시네.
자비의 주 예수님이 내 오른손 붙잡고 나를 바라보시며 용서한다 하시네.
용서의 예수님, 용서의 예수님, 용서의 예수님, 날 용서하시네.
평화의 주 예수님이 내 오른손 붙잡고 나를 바라보시며 평화 내려주시네.
평화의 예수님, 평화의 예수님, 평화의 예수님, 내게 평화 주시네. 세 번째 묵상할 성경 말씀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자비로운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명령하신 루카복음 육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함께 말씀을 묵상하시겠습니다. 그러나 내 말을 듣고 있는 너희에게 내가 말한다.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여라. 너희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잘해주고 너희를 저주하는 자들에게 축복하며 너희를 학대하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여라. 네 뺨을 때리는 자에게 다른 뺨을 내밀고 네 겉옷을 가져가는 자는 속옷도 가져가게 내버려 두어라. 달라고 하면 누구에게나 주고 네 것을 가져가는 이에게서 되찾으려고 하지 마라. 남이 너희에게 해주기를 바라는 그대로 너희도 남에게 해주어라. 너희가 자기를 사랑하는 이들만 사랑한다면 무슨 인정을 받겠느냐? 죄인들도 자기를 사랑하는 이들은 사랑한다. 너희가 도로 받을 가망이 있는 이들에게만 꾸어준다면 무슨 인정을 받겠느냐? 죄인들도 고스란히 되받을 요량으로 서로 꾸어준다.
그러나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여라. 그에게 잘해주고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어라. 그러면 너희가 받을 상이 클 것이다. 그리고 너희는 지극히 높으신 분의 자녀가 될 것이다. 그분께서 은혜를 모르는 자들과 악한 자들에게도 인자하시기 때문이다. 너희 아버지께서 자비하신 것처럼 너희도 자비로운 사람이 되어라. 주님, 주님께서는 나를 미워하는 사람들에게 잘해주고 심지어 저주하는 사람들을 축복하고 나에게 고통을 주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엇이든 어떤 것이든 달라면 주고 내 것을 가져가는 사람에게서 되찾으려고 하지 말고 남이 해주기를 바라는 그대로 남에게 해주라고 하십니다. 주님께서는 죄인들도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사랑하는데 우리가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만 사랑한다면, 내가 받을 수 있는 돈만 계산해서 돈을 빌려준다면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과 무엇이 다르냐고 말씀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는 하느님께서는 은혜를 모르는 사람이나 악한 사람들에게도 인자하시기 때문에 하느님의 자녀라면 모든 사람에게 인자해야 하며 하느님께서 자비하신 것처럼 우리도 자비로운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주님, 저는 제가 가진 모든 것을 그냥 내주는 것이 그저 두렵기만 합니다. 주님께서는 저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제가 자비로운 사람이 될 수 있게 바꾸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하오니 주님, 저를 주님께서 바라는 새 인간으로 변화시켜 주십시오. 제가 하느님의 작품이며 선행을 행할 수 있도록 창조되었음을 믿고 살아갈 수 있도록 저를 인도해 주십시오. 예수님 안에서 성령의 힘으로 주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녀가 될 수 있다는 믿음을 주십시오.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성가 사백삼십삼 번 한번 사랑하고 용서를 청하자를 참여하시겠습니다. 말로만 용서하고 말로만 사랑하니 내 안에 그리스도 어디에 계실까?
매일 성체를 보신다 하여도 변화하지 못한다면 그리스도 어디 계실까?
한번 사랑하고 한번 용서를 청하자. 그리스도 내 안에 영원히 사시도록. 한번 용서를 청하면 기쁨이 넘치리.
말로만 기도하고 말로만 찬양하니 내 안에 그리스도 어디에 계실까?
복음을 전한다 하여도 겸손하지 못한다면 그리스도 어디 계실까?
한번 사랑하고 한번 용서를 청하자. 그리스도 내 안에 영원히 사시도록 한번 용서를 청하면 기쁨이 넘치리. 그럼 전구기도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육체적, 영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형제 자매와 이웃들을 위해 기도합시다. 주님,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웃과 형제 자매들이 주님 안에서 이 세상을 살아가며 겪고 있는 그 어떤 어려움도 견디고 이겨낼 수 있도록 힘과 용기를 주시고 제가 그들을 위해 자그마한 노력이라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성직자를 위하여 기도합시다. 주님, 프란치스코 교황님과 염수정 안드레아 추기경님, 보좌주교님, 우리 본당 신부님과 보좌 신부님, 두 분 수녀님, 성령쇄신 봉사의 세 분 신부님과 일지구 지도 신부님, 그 밖에 모든 수조자들을 위해서 기도드리오니 그분들에게 건강과 지혜를 주시고 주님의 자비를 바라는 모든 사람들에게 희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소서. 우리 가정을 위해 기도합시다. 인자하신 하느님, 저희가 주님 안에서 서로 이해하고 용서하고 화해하여 주님께서 바라는 성가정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드립니다. 아멘. 마침 성가로 성가 삼백육십육 번 이 세상 어딜 가든지를 찬미하시겠습니다. 이 세상 어딜 가든지 어디서 무얼 하든지 나는 주와 함께 동행하리. 능력의 주께서 나를, 사랑의 주께서 너를 인도하며 축복하시리. 오 능력의 주님, 오 사랑의 주님, 이 세상 어딜 가든지 어디서 무엇 하든지 나는 주와 항상 동행하리.
성령의 열매는 오직 사랑과 기쁨과 평화, 오래 참은 친절 선행과 진실과 온유와 절제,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정교의 열매가 있네요.
오 능력의 주님, 오 사랑의 주님, 이 열매 맺을 때까지 능력의 은혜 주시며 주님 뜻대로 인도하옵소서. 그럼 이것으로 기도회를 마치겠습니다. 주님의 평화가 항상 함께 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